너무 무거우면 혼자 들기 그러잖아?
같이 들어.
같이 가서 거기다 갖다 버릴 수 있어?
어?
나도 올릴 수 있을까? 아니, 당신이 딱 할 만큼만 해.
너가 들어봐.
아이, 무겁지는 않지만 당신이 혼자 갖다 저기 하기는 좀 힘들지. 이 꽃 때문에, 얘들 때문에 요 잘자라게 피어오른 것도 비 맞아서 이제 다 살아났네. 고맙네. 다 살아났어. <laughs> 색깔대로 있어. 이게 참 담처럼 묘하게 여기 딱 피었단 말이야. 신기해. <clears throat> 같이 가야겠네. 혼자서는 들 수도 없고. 아이고, 아이고. 자, 혼자 해봐. 아이, 허리 다칠라. 갑시다. 쓰레기 버리고 옵시다. 와서 이제 다시 해야겠네. 딱 좋아, 날씨가. 비가 안 내려줘서. 비가 내려줘서 저거 걷었고. 갑시다.